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분들과 또 각 가정에서 거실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성탄의 기쁨이, 주님의 성탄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제가 언젠가 이런 말씀 드린 것 기억한 것 같아요. 구유는 소구유, 말구유, 외양간에 가면 소 밥통을 구유라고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예수님을 해필이면 왜 그 많은 곳에 중에서 구유에다가 넣어놨을까? 태어나자마자. 왜 그렇죠? 구유는 육축, 그러니까 가축들의 먹이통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짐승만도 못한 존재예요. 근데 짐승만도 못한 우리 사람이 예수님을 먹음으로써 영생을 얻게 되고 죄사함을 얻게 되기 때문에 의미적으로 보면 말구유 위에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넣어놨다는 뜻은 죄인인 우리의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한 5, 6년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을 기억합니다. 잊지 마시고, 아, 예수님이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떡이다. 어떤 떡이라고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아시면 성탄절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다 아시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생명의 밥으로 오신 예수님, 생명의 아침밥, 생명의 점심밥, 생명의 저녁밥. 그래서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성경을 읽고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말씀이신 예수님을 읽으면 우리가 영생의 은혜를, 복을 누리는 삶을 부활의 생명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생명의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내가 겪고 있는 이 일 가운데 생명의 능력이 필요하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들 중에서 이기고 승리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생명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죽은 사람은 호주머니에서 뭐를 꺼내가도, 몸을 뒤집어도, 몸을 묶어도, 몸을 묻어도 몰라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은 내 주머니에서 뭘 꺼내가려고 하면 왜 꺼내가? 내 거야! 하고 반항할 수 있고 막을 수 있고 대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생명의 능력이죠. 생명이 있는 사람은 불의로 거스리거나 악한 일들로 우리를 묶으려고 할 때 왜 그래? 하지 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딸이야. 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 불의가 떠나갈지어다. 어둠아 물러가.
더럽고 추악한 악한 영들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이기고 대적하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생명의 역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어떻게 돼요? 생명의 밥을 먹어야죠. 예수님을 먹어야죠. 말씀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성경을 읽음으로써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일상생활 가운데서 생명의 밥, 능력의 밥, 생명의 양식, 바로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이걸 성육신, 우리의 육신처럼 육신을 이루셨다 해서 성육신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날이다 해서 성탄절입니다. 생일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생일이라 이런 뜻도 있지만 궁극적인 뜻은 사람의 몸을 입으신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서 사람 가운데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일이라기보다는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사람 가운데 오신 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예수님이 그때 태어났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때 생기신 것이 아니라 이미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셨는데, 태초부터 계셨는데 그때 사람의 몸을 입으신 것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예수님이 되셔서 오신 건 이미 구약 성경에 여러 가지 예언으로 수없이 많은 예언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약속해 놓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것을 성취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취하신 날, 성탄절, 이걸 통해서 우리의 생명의 밥으로 오신, 생명의 양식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을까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을 때 생명의 밥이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생명의 양식으로 오셨는데 그걸 성경에는 조금 어렵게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어린 양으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린 양으로 오셨다. 이게 왜 생명의 밥이 될까요? 이게 왜 생명의 양식이 될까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여기서 말하는 세상 죄는 나의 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죄, 아니 온 시대 오고 간 세대 가운데 이미 돌아가신 분들, 앞으로 태어나실 분들, 그리고 여기 지금 살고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몽땅 죄를 세상 죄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 죄를 다 예수님이 짊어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어린 양이 왜 우리의 생명의 밥이란 뜻일까요? 뭐 양만 있습니까? 소도 있고 돼지도 있고 염소도 있고 토끼도 있고 오리도 있고. 근데 왜 어린 양이라고 해서 이걸 생명의 양식, 생명의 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거를 알아보려면 출애굽기 12장 21절을 보면, 아, 그래서 어린 양이 생명의 밥이구나, 생명을 건질 밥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유월절이 뭐예요? 사망이 유월 넘어갔다는 거예요. 월북했다 그러면 38선을 넘어갔다는 뜻이에요. 유월 하면 사망이 넘어갔다는 뜻이에요. 그 사망을 넘기는데 뭐가 필요해요? 양이 필요했어요. 양의 피와 양의 고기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서 가족 수대로 양고기를 먹으면 됐는데, 그러면 그날 밤에 유월절 예수님, 사망이 그 집을 넘어가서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넘어갔다는 날이에요. 근데 그 죽음을 넘어가게 하는데 뭐가 필요했느냐면 생명의 밥이 필요했는데 바로 유월절 양입니다. 이 양이 내 대신 죽고 피 흘리고 대신 나는 그 양고기를 먹음으로 살아남는 거였어요. 그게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예전에 출애굽할 때 세상에서 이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나올 때 유월절 양을 먹은 사람들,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대신 흘린 사람들은 다 살았어요. 그러므로 유월절 양이란 얘기는 내 대신 죽고 나는 산다라는 뜻의 양식의 밥, 생명의 밥, 생명의 밥이 된다는 거죠. 그런 성경, 구약 성경에 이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계시하신 것이 예수님이 우리 생명의 밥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의 세상죄를 다 짊어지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다 짊어지시고 내 대신 죽으심으로 나는 다시 사는 어린 양으로 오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고린도 전서 5장 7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예수님이 어린 양이 우리의 유월절 양이래요. 사망의 사망의 사자가 넘어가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우리 대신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 양이다. 그 말은 예수님 내 대신 죽으시고 예수님이 내 대신 죄를 다 덤터기 쓰고 죽으시고 나는 죽음이 넘어갔다. 그래서 어린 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린 양이라는 얘기는 우리의 생명의 밥이다, 이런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밥, 어린 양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유월절 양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나 대신 죽는 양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나 대신 피 흘리시는 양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나는 죽음이 넘어갔다. 바로 어린 양이십니다. 유월절 어린 양, 나는 그로 말미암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우리 가운데 왔다. 우리 대신 죽을 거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산다라는 얘기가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말은, 아, 내 생명의 밥으로 오셨구나. 말구유 먹이통에 오셨구나. 짐승만도 못한 나의 밥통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셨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신 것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떡으로 오셨습니다. 생명의 떡. 우리는 밥을 먹지만, 쌀을 먹지만, 반대편 쪽에는 쌀 농사가 잘 안 되는 곳에, 습지가 없는 곳에서는 밀가루로 떡을 해먹는, 그게 그들의 주식이 됩니다. 우리의 주식은 쌀이고 그들의 주식은 밀입니다. 어쨌든 주식은 밥이 아닙니까? 밥입니다. 그들이 빵을 먹어도 밥이고 우리가 쌀을 먹어도 밥입니다. 주식을 밥이라고 하는 거죠. 자, 생명의 떡, 영생하는 생명의 밥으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그걸 어떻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느냐면 요한복음 6장 51절부터 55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하늘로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생명이 있는 떡이란 뜻이에요. 산 떡이다. 살아있는 밥이다. 사람이 이 밥을 먹으면, 이 떡을 먹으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리라. 나의 줄 떡은, 내가 줄 생명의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말하는 거죠. 살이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님이 자기를 밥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나를 먹고 영원히 살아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이 최후 만찬에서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도 똑같은 말씀했는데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로 영생을 하게 하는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유월절 어린 양도 어떻게 했어요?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에 바르고 그 고기는 삶아서 그 밤에 먹었습니다. 바로 생명의 떡으로 먹은 거죠. 생명의 고기로 먹은 겁니다. 생명의 밥으로 먹은 겁니다. 예수님을 생명의 밥으로 먹으면 우리는 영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들레헴이란 뜻이 뭐냐면 베들은 떡이란 뜻입니다. 레헴은 방앗간이란 뜻이에요. 떡방앗간이란 뜻이에요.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한 5km 정도, 2km 정도, 그러니까 5km, 그러니까 5리, 2km, 5리 정도 떨어져 있는 작은 동네였습니다. 아마 그 동네에서 예루살렘에서 떡을 하러 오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던 모양입니다. 거기 떡방앗간집이 있어서, 유명한 떡방앗간집이 있어서 그 동네 이름이 떡방앗간 마을, 그래서 베들, 떡, 레헴, 방앗간, 베들레헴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떡방앗간 마을에서 태어난 게 우연일까요? 우리를 위한 떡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떡방앗간 마을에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죽으시면서 죽기 전에 마지막 만찬, 성만찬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 살을 먹고 너희가 영생하라. 내 피를 마시고 영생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살과 피, 예수님이 정말로 십자가 위에서 다 쏟아 부어 물과 피를 다 쏟아 주셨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구약 성경에 지금까지 약속한, 언약한, 계시한, 예언한 피가 맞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미 구약 성경에 약속했던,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했던, 계시했던 생명의 살과 피로 우리의 양식으로, 밥으로, 우리의 떡으로 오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영생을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시면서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어서 사람 중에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아기로 오셨기 때문에 생일이라고도 맞는 얘기지만 정말 중요한 얘기는 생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을 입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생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생일이 없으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다만 사람을 입으신 첫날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왜 사람의 몸을 입으셨을까요? 우리의 어린 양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왜 사람이 되어 주셨을까요? 우리의 영생하는 밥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기억할 건 말씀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면서 사람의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어서 사람 중에 오셔서 당신의 몸을, 당신의 물과 피를 다 우리에게 밥으로 주신, 영생의 양식으로 주신 주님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가 삶 가운데서 겪게 되는 또는 당하게 되는 모든 어려움, 난관, 두려운 일들, 또 고통하는 일들, 겁박하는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이 생명의 능력으로 이겨내셔야 합니다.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말씀이신 주님, 바로 성경의 말씀을 아침의 밥으로, 점심의 밥으로, 저녁의 밥으로, 우리가 삼시세끼를 먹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면 생명의 양식이 되어 우리가 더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주님의 이 큰 생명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해 올립니다.